자, 읽어라.
나무.
나무. 자, 우리 이담이가 유치원 가면서 글 읽기를 합니다. 간판 글 읽기. 지금 지하차도를.
수목원.
수목원. 우와, 잘하네. 잘하네.
소화기.
소화기. 오, 잘하네. 박수 쳐야지. 잘하네. 자, 저거 먹고, 눈 먹고.
준비 올단.
때. 이거 볼리 먹고.
볼리터널.
우와, 잘한다.
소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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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소화기.
잘하네. 글 읽기가 참 재밌지? 아, 글 읽기가 참 재밌어요. 글 읽기가 참 재밌어요. 글 읽기가 참 재밌지. 박수. 1등이다. 할아버지하고 유치원 가면서 글 읽기 하기 재밌지? 자, 이거는 먹고.
몰라.
저거 뭐지? 여기 있네. 터널 먹고. 자, 저 앞에 가서 또 한다. 천천히 가면 글이 나오지요. 이게 뭐지? 눈 먹고.
전방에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무슨 터널이고? 명곡
명.
터널. Yes. 명곡 터널. 박수를 안 치니까 글을 못 읽네. 아, 재밌지, 이담이. 또 나중에 또 터널 나오면 읽어보자. 자, 읽어봅시다. 이담이가 국어 공부를 아주 잘합니다. 박수. 이게 뭐지? 무슨 주차대지? 큰 소리로. 이거 녹음돼야 되는데. 큰 소리 해봐.
비상주차.
대.
네.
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박수 쳐야지. 큰 소리로 박수도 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해야 되지. 잘한다. 그러면 박수 치면 혈액순환이 잘 되거든.
자, 또 빠져나왔습니다. 아까 이거 뭐라 했지? 눈 뭐지?
눈비 올 때 터널.
올, 때. 자, 이게 무슨 터널이지? 기,
기 생 터널.
세, 기세 터널.
기세 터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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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진짜 잘한다. 자, 또 읽어봐라. 이 안에 있는 거는 뭐지?
소화기.
소화기.
탈출하는
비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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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네. 어?
소화기하고 막 빨리 밖에 가고 싶은 사람들 비상구. 비상구하고 사람 표시.
이게 뭐지? 비상.
비상주차대.
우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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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100점이다, 100점. 완전 200점인데, 이게. 점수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되겠나?
<laughs>
아? 우리 한 무한대까지 올릴까?
네.
아, 무한대까지 올리지. 무한대까지 올립시다. 이제 한 번만 더 하고.
하원 옥포.
옥포. 우와, 잘하네.
80.
이 뭐지?
비상주차대.
이야, 박수 300점 올라간다, 지금. 잘하네. 글을 왜 이래 잘 읽어? 우리 이담이가 소화기.
소화기.
글을 이래 왜 잘 읽지, 우리 이담이가. 이게 뭐지?
하원
옥포.
옥포.
자.
하원 옥포.
저 앞에 저것만 읽어봐라, 이제. 이야, 이게 뭐지?
송해공원.
송해공원. 이야, 송해공원도 알고. 아, 잘하네. 송해공원.
송해공원.
아, 잘하네. 송해공원도 알고. 송해공원. 요거는 뭐지?
지랑교.
지랑교. 이야, 잘한다.
할아버지 저거 뭐예요?
저거는 구름.